승아야, 우리 오늘도 놀러가지. 잘 놀고 올게요. 잘 놀고 올 사람. 승아, 잘 놀고 올 사람. 우유 먹을 사람. <laughs> 잘 갔다 오자. 엄마 우유 줄게.
무엇이요?
출발하자.
가입시대.
기저귀 갈고 가겠습니다. 어머, 승혁.
어머.
응.
뭐야?
어, 다시, 다시.
뭐야?
한 번 더.
저기 찍어도 되는 건가?
우와.
이야기에 나오는 직면성 메가라고 하는 별은 자세히 보면요, 아주 조그만 별이 가지고 제일 주의해야 되는 거, 망원경 지금 핸딩.
따라오더라.
응? 그리고 아예 없애면
신기하다. 근데 나 궁금한데 이거 어느 정도 펼쳐봐도 돼? 그러게요.
여기는 안 나와.
응. 천둥번개야. 우와.
네, 저도 그래서.
뭐 찍어요?
저, 저거. 어. <laughs> 세워야 되나 봐요. <laughs> 티비 나왔다. 오. <laughs> 아나운서 씨. 멋있는데요? 아, 하필이면?
어, 세이 세이. 뱅글뱅글 나왔네.
서연이도 박수. 서연이 되게 여성성이다. 어. 진짜 멋있나? 아, 삼촌 왜 저러는데? 아, 삼촌 나오세요. <laughs> 삼촌. 언니들 손 잘 잡고 있네.
X. 서 있어.
어, 이건 삼촌이 잘하는 거다.
아무도 없을 때 소리 질러도 돼. 서연아 안 잡아도 돼. 서연아 안 잡아줘도 돼. 서연아 서연아 안 잡아줘도 돼.
잡아야 잡아야 된다. 못 걷는다.
안 잡으면 못 가요. 승아 일어났어? 승아 저기 좋은 데 들어가자. 좋은 데 갈 사람. 좋은 데 갈 사람.
안녕.
뭐 이거?
어잉? 아빠 여기 있는데? 김치. 도망쳐. 도망쳐. 와.
안녕, 얘들아, 안녕. 안녕, 얘들아, 안녕.
엄마하고 칼 갖고 오나.
네 레어로 굽어줄 거야, 뭘로 굽어줄 거야?
그것도 여기 있었나?
이건 내 거네.
언니가 그러니까 주나?
이거 두 개 뭐? 나 이거 좀 지켜줘.
뭘 지켜?
이거.
아.
빨리.
애들 맞다.
그거 독감 그거 저기 잠복 기간이 보름이란다.
애들, 애들 안 맞아.
지금 신종 코로나 그 억수로 빡시단다. 기침은 안 나오고 걸리다면 안 난다.
저희 다 맞았어요. 맞아요.
나는 독감 주사 맞고도
<laughs> 멍, 멍 때리고 앉아있어.
물멍이야? 할아버지 어떻게 했어? 이렇게 했지.
물이 오는데 신기해. <laughs>
바닷가 갔는데 노래 만지고 이렇게 애들.
손 따라갔다.
탓인 것 같아 미안하고 또 미안한 엄마.
어머 어머. 얘 왜 이래?
지원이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는데
지금 먹고 내 안 주네 이러고.
산타 받은
아, 그걸 또 그런 식으로 또. 에휴, 아이, 삼촌 못났다 못났어. 달란 얘기야.
지금 저기 카메라 돼 있는데.
맞아, 서연이 찍고 있어.
안녕하세요, 최서연입니다.
평소에 무슨
너희도 그런가 봐.
뭐?
그, 아, 그 뭐더라? 짱구야. 짱구 안 보니. 아니, 그 막 맨날.
승아는 노관심.
깨깨고기가 있었어요. 너 왜 안 자는 거야? 악어가 왔어요. 너 왜 안 자? 아, 아.
생각보다. 사랑해, 하승아.
사랑해요. 네. 오, V.
만약에 그 가족탕 가족탕 딱 하나 사이에 그 그 추구 살게 있거든.
음.
온천에.
아니 그 이거 단체적인 거 아니고 가족탕이다 이거.
아, 그 안에 그 비슷한 게 이렇게.
어.
거야. 안녕. 인사해야지, 안녕. 됐다.
냠냠. 옛날에 그냥 무조건 입으로 들어가거든. 어, 냠냠냠냠냠냠. 네, 먹으면 큰일 나. 알겠지? 아, 병원 가요.
얘한테도 서열 빌리고 이제.
근데 강아지랑 항상 같이 있을 때 그 강아지 똥이가 저 발목 위로 올라오거든요. 근데 이게 응? 정말?
찍어라.
응, 찍어야지, 찍어야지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신발, 신발 또 못 가진다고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또 이런 대접을. 출발! 출발합시다. 운전 화이팅!
화이팅.
낮잠 화이팅!